자, 안녕하세요. 오늘 살집 부천시 괴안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왔는데요. 여기가 역곡역 역세권에 위치한 최저가 아파트 만나볼 수 있고, 기존 분양가 대비 7천만 원 정도 할인했고요. 실입주금은 5천만 원입니다. 방 3개, 화장실 하나 구조고요. 주차 100% 가능합니다. 바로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쭉 들어오시면 키 큰 장 4칸 있고요. 띄움 시공, 일괄 소독 가장 좀 무난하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바로 거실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사이즈가 3.8, 3.6. 엄청 크죠?
넓다. 네네.
그럼 실링팬도 옵션 들어가 있고요. 우물형 천장까지 매립 조명, 인테리어가 굉장히 이쁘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층이지만 막힌 것도 없고 또 서양이어가지고 해가 최저가.
아, 최저가잖아요, 지금.
좀 놀라워요. 저도 지금 깜짝 놀랐어요. 여기는 이제 간단하게 창고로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좋다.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뭐 캐리어나 이런 기타 물건 넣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로 주방 보여드리면은 주방이 일단 간단하게 이제 긴 게 일자로 빠져 있고요. 인덕션 들어가 있고 상부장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그 포인트, 제가 이런 걸 좀 처음 봤는데 보시면
이야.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이거 처음 봤는데,
갖고 싶다. 저 오른쪽 것도 한 번 더 열어주세요.
여기는 이제 김치냉장고
무상 옵션.
무상 옵션.
삼성 비스포크.
아, 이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역시.
그래서 이거 열렸다. 그다음 주방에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이제 이쪽 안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 3.5, 3.5. 운동장만 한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 역시 옵션. 여기도 마찬가지로 막힘 없는 서양 보여드리고요. 이게 어떻게 3억 후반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부천 가도 이 금액대 잘 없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또 역곡 역세권, 괴안동
그러니까 역곡역 역세권에.
지금 인기가 좀 많더라고요. 저희도 아까 여기 올 때 손님도 있었고,
그쵸. 저희 손님 한 분 보여드렸죠. 여기도.
손님도 방금 한번 보여드리고 굉장히 만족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메인 이제 화장실 이제 하나인데 그 사이즈 보세요. 굉장히 넓어요.
아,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네, 여기 파티션 그냥 하나 딱 설치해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바라기 수전도 있고요. 상부장도 크게 되어 있고, 이 정도면 훌륭하죠. 다음에 이제 2번 방. 2번 방이 2.7, 2.9
아, 괜찮다.
거의 안방 사이즈. 보시면 여기는 간단하게 워시터 놓을 수 있는 공간 딱 설치되어 있고요. 보일러 있고 실외기 있고, 벽지를 좀 분홍색으로 딱 해가지고 안방과 좀 다른 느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3번 방 2.8, 2.8.
정말.
방이 다 커요. 지금 여기도 벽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여기는 약간 화이트 톤인 것 같죠? 지금? 네, 화이트 톤이죠?
네.
저희 분홍색 보다 보니까 조금 분홍색처럼 보이긴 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 깔끔하게 나 있고요. 기본적으로 무난해요. 강마루 깔끔하게 깔려 있고요. 근데 좀 크다. 냉장고가 너무 신기해요. 자, 오늘 역곡역 역세권 위치한 현장, 아파트 현장 보여드렸고요. 방 3개, 화장실 하나.
아, 그게 좀 아쉽다.
화장실 하나요?
네.
더 중요한 건 여기가 3억 후반이잖아요.
네네.
나는 화장실이 무조건 2개 필요하다. 그럼 4억 초반.
4억 초반.
극초반.
1,000만 원 차이 아니에요?
아니, 천만
<laughs> 1,000만 원 정도 차이 나는 것 같던데.
천만 조금. 그러니까 뭐 평수도 비슷한데 이제 화장실 나는 2개 필요하고 싶으시면 4억 초반도 있고요. 초반. 그리고 여기가 기존 분양가 대비 7천만 원을 할인했어요. 그래서 3억 후반이라는 금액이 나왔고, 실입주금은 5천만 원. 1금융 담보 실입. 끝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주차도 100% 나오고요. 이 금액대는 보실 수 없는 금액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최저가 도전하는 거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뭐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대표번호 연락 주시고, 전 다음 살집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